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울산시대 지킴이 뽀식이 이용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왠지 울산에 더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기분이 들지 않았나요? 네, 그렇다면 제대로 제대로 정확하게 느끼신 겁니다. 바로 오늘부터 우리 울산에서 전국 생활체육인들이 함께하는 성대한 축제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자, 대회를 축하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 푸른 울산 위에 그림 같은 경기장 짓고 이 뽀식이의 사회로 가수 남진 씨와 함께하는 콘서트도 열리고요. 나흘간 사십 개가 넘는 다양한 생활체육 경기도 진행되니까요. 자, 대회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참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오늘도 기분 좋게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힘차게 출발합니다. 울산시대 출발! 한 주간의 뉴스를 순위로 정리해보는 랭킹 뉴스 시간입니다. 김다운 아나운서, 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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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
안녕하세요. 랭킹 뉴스 김다은입니다. 울산 소식은 제가 책임지고 있는 거 아시죠? 지금부터 알기 쉽게 키워드로 정리해드릴게요. 오 위는 운영입니다. 태화강 국가정원이 정원과 수목원의 활성화를 위해 정원 수목원 도장 찍기 여행을 연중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산림청에서 구축한 공시립 수목원 연결망을 중심으로 전국 마흔세 개 관계 운영기관과 협업해서 진행되는데요. 전국 마흔세 곳 가운데 세 곳을 방문하면 반려식물 꾸러미를, 이후 세 곳을 더 방문할 때마다 우리 꽃으로 만든 기념 주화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계속해서 사 위는 개최입니다. 울산박물관은 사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 일 층 기획 전시실에서 올해 첫 특별기획전 봄을 노래한 시인 서덕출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특별전은 일제강점기 우리에게 꿈과 희망을 준 울산의 대표 아동문학가 서덕출 시인의 생애와 활동 모습을 조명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울산박물관 관계자는 이번 전시가 서덕출 선생의 작품 세계를 이해할 기회가 되길 바란다며 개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삼 위는 포착입니다. 천연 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인 수달이 울주군 회야강 하중도에서 서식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울산시는 이곳을 지나던 주민이 수달을 발견했고 이후 미리 설치해둔 무인 관찰 카메라에 지난달 두세 마리가 포착됐다고 밝혔는데요. 전문가들은 수달이 먹이가 풍부한 도심 가까이에 터를 잡고 낮에는 숨어 있다가 주로 밤에 활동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역전의 주인공입니다. 지난 사월 십일 치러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역전의 드라마를 써낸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동구의 김태선 당선인인데요. 불과 오백육십팔 표 차. 김태선 당선인은 현역 국회의원을 상대로 극적인 승리를 거두며 동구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민주당 깃발을 꽂았는데요. 초선 의원으로 활약하게 될 민주당 김태선 당선인의 활동 계획은 잠시 후 직접 만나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번 주 일 위는 술렁입니다. 울산대병원의 도심 이전을 고민하겠다는 김두겸 시장의 발언을 둘러싸고 지역사회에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병원을 도심으로 옮기면 이용률을 높일 수 있고 포항과 경주 등 주변 지역의 수요도 흡수한다는 것이 이유지만 동구 지역 주민들과 정치권은 일제히 반발하고 있는데요. 현 위치 인근에 증축을 계획하고 있는 울산대병원은 울산시가 전폭적으로 지원한다면 생각해 보겠다는 입장이어서 울산대병원 이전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랭킹 뉴스 김다은이었습니다.
뉴스를 조금 더 자세히, 편안하게, 쪽집게처럼 들여다보는 시간. 오늘 출연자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역전의 사나이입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동구에서 당선된 김태선 당선인을 모셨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미 수많은 인사를 받으셨지만 그래도 이 뽀시기 축하도 받아야죠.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당선증도 받았고, 근데 이제 국회에 입성할 일만 남았는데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얼마만큼 좋습니까?
지금 아직까지 하늘을 떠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떴습니까?
네.
예.
그렇지만 어깨는 많이 무거운 것 같아요. 지금 산적해 있는 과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 선거 때처럼 초심을 잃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열심히 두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그 보면은 두 발로 열심히 뛰겠다고 맨 처음에 얘기를 다 하시더라고.
네.
근데 그때쯤 가서는 별로 뛰지를 않고 그냥 또 선거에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끝까지, 그렇죠?
네. 그럼요.
임기 다 하는 그날까지 뛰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명심하겠습니다.
제가 울산시 홍보대사니까 그만큼 관심 있게 뉴스를 지켜봤는데 선거 결과가 정말 한편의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습니다. 드라마라면 어떤 작가가 썼을 텐데 이건 작가가 없는 드라마예요. 대본도 없고. 전국에서 두 번째로 표차가 적게 난 거 아시죠?
네, 저는 제일 적은 표차로 이긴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두 번째더라고요. 네.
천만다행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상대 후보와의 차이가 단 오백육십팔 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네.
오백육십팔 표. 영 점 육팔 퍼센트 차이였어요.
출구조사부터 중반 이후까지도 계속 뒤지고 있었습니다. 네. 야, 그때 심경은 어땠을까? 그런데 처음 딱 역전이 된 순간 기분이 어땠습니까?
제가 개표 구십삼 점 육이 개표됐을 때까지 지고 있었거든요.
그럼 구십육 뭐 여기까지라면 거의 다 개표했을 때예요, 그죠?
구십삼 퍼센트까지. 네. 네.
야,
그때 처음으로 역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저희 그러니까 지지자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정말 쥐구멍이라도 좀 들어가서 좀 숨고 싶은 마음이 너무 컸어요.
예,
너무 부끄럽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기 때문에 정말 숨고 싶었는데 그 지지자분들께서 옆에서 격려해 주시는 바람에 오히려 당당하게 결과를 좀 기다릴 수 있었던 그 힘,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야, 민주당에서는 처음으로 동구에다가 깃발을 꽂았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나 당 차원으로나 의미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울산 동구에서는 근 삼십 년 동안 보수 정당이 집권을 했었고요. 그리고 진보세도 좀 강한 지역이기 때문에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제삼 당에 불과했었습니다.
아,
그런 지역에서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이 처음으로 당선이 되었고 이재명 대표께서도 많이 놀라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재명 대표께서도 얼마 전에 서울로 올라오라 해서 가보니 같이 방송도 하면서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어, 예, 음, 야,
정말로 어렵게 이겼습니다.
정말 어렵게.
<laughs>
하여튼 당선 직후에 노동자와 서민의 삶은, 삶을 대변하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었어요.
네, 맞습니다.
동구가 위기라는 말이 지금 몇 년째 나오고 있는데 지금 시급하게 해결할 지역 현안은 어떤 걸 꼽으시겠습니까?
동구가 작년 어느 조사에 의하면 지방소멸 위기 지역으로 선정되는 불명예를 안았습니다.
네. 아, 답답합니다.
동구에 있는 청년들이 떠나고 그리고 그나마 있는 노령층, 고령층의 인구가 울산 다섯 개 구군 가운데 가장 급빠르게 성-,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인구는 또 줄고 있고 이 부분의 가장 큰 인-, 문제는 일자리, 좋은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일자리.
지방소멸, 동구 지방소멸 위기 지역의 가장 큰 원인은 좋은 일자리가 없어진다는 거기 때문에 현대중공업과 얼마 전에 대표이사님 만났었거든요.
오, 그렇습니까?
그래서 좋은 일자리, 정규직 일자리를 좀 많이 만들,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현대중공업 측에서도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보겠다라고 답변을 들어서 좀 잘 지켜보고 서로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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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선인의 자녀 어떻게 되십니까? 가족을 이제 조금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저는 딸 두 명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laughs> 초등학교 이 학년 두 딸 아빠입니다. 네.
오 학년하고
초등학교 이 학년. 네.
정확히 이 학년 딸만,
네. 딸입니다. <laughs> 네네네.
딸딸
제 인생에서 성공작 중에 하나, 하나가 제 딸 두 명 낳은 겁니다. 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딸.
네.
이야. 자, 아무리 바빠도 주말은 두 딸에게 양보할 만큼 딸 바보라고 소문이 자자하고 그렇습니다. 그걸 제가 정보를 입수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딸 바보?
그럼요. 네, 제가 두 딸 위해서라면 <laughs> 네, 뭐든지.
음, 울산 동구의 딸 바보.
<laughs> 네.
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딸 바보가 되는. 자, 그만큼 이제 교육 현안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요.
어.
네.
어떤 교육? 근데 딸에게도 지금 현재 수학 문제를 직접 가르쳐 주시고 있다고요?
뭐, 그럼요. 제가 아직까지 놓치지 않고 있는 것 중에 그 저희 두 딸한테 수학을 주말마다 아직까지 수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오 학년, 이 학년이긴 하지만 수학학원에 안 보내고 제가 수학을 매 주말마다 아직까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야, 대단한 아빠시네.
<laughs> 많이 싸우기도 합니다.
어, 지금 그 딸 얘기가 나와서 드리는 질문인데, 딸들이 아빠 보고 연예인이냐고 물어본 적이 있다고요?
어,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게 뭡니까?
제가 그러니까요.
연예인은 내가 연예인인데.
제가 그 이제 선거운동도 하고 사람들 만나면서 명함에 사진도 넣고 그리고 현수막이 있는데 현수 동구 곳곳에 현수막이 달려 있는데 거기 사진도 들어가니까 친구들이 어, 너희 아빠가 왜 저기 있어?
음. 그렇죠. 거기도 사진 들어가죠. 예. 네.
어, 여기도 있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 둘째 딸은 아직 그런 걸 잘 모르기 때문에 아빠는 왜 인터넷 찾아보니까 얼굴도 나오고 혹시 연예인이냐고 저한테 묻더라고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laughs> 설명하는데 좀 애먹었습니다. <laughs> 네.
자기 아빠가 연예인인지 국회의원 후보인지 지금 뭔지도 모르고 왜 거기, 아빠가 왜 거기서 나와? 뭐 이거야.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야, 저도 딸이 하나 있지만 참 귀엽네요.
아, 그럼요.
어? 그 상태로 서, 이게 성장을 안 했으면 좋겠죠?
네. 어, 그럼요.
그대로만 있어주면.
그럼요. 매 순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매 순간.
으, 딸 바보. 또 하나 궁금한 건 선거운동 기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찾아와서 힘을 실어줬다고 제가 신문기사를 봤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그 울산 동구에 이제 오셔가지고 선거 마지막쯤에 오셔서 힘을 많이 실어주셨어요.
음, 음, 음.
혹시나 또 안 될까라는 그런 염려 때문에 오셔가지고 저한테 하신 말씀 중에 동구가 그나마 울산 중에는 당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들었는데 절대 긴장 늦추지 마라.
어허. 긴장 늦추지 마라.
왜냐하면 여기는 보수세가 센 지역이기 때문에 보수는 마지막에 또 결집할 수 있다.
음,
그래서 긴장 늦추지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라 라는 말씀하셨는데 그 마음이 저는 좀 전달된 것 같아요. 저 스스로한테. 그래서 마지막까지 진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음. 이제 국회 입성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네, 네.
야, 그 국회의사당직 걸어 들어가시는 거야, 이제.
네, <laughs> 맞습니다.
국회 가면 어떤 상임위에서 활동하고 싶으세요?
울산 동구는 현대중공업이 있는 노동자의 도시입니다. 노동의 도시라고도 하거든요.
음,
그런데 동구 출신 국회의원들 중에 환경노동위원회, 그러니까 노동을 다루는 환노위에서 활동했던 분이 한 분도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노동자의 도시인 만큼 환노위에 들어가가지고 동구의 노동과 중앙의 정치를 결부시켜서 좀 시너지를 내게끔 환경노동위원회에서 좀 활동을 하면서 노동자의 삶과 서민의 삶을 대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동구의 첫 민주당 의원이자 초선 의원 김태선 당선인이 앞으로 펼칠 활동에 모든 시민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향해 있습니다. 그죠?
네.
자, 이것만은 꼭 약속하겠다. 이런 정치인이 되겠다. 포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마흔여섯 살입니다. 아직 젊죠? 네.
어, 젊으시네요.
네, 네, 네. 젊기 때문에 제 위로는 저희 부모님을 그 모셔야 되고, 또 아래로는 제 딸들, 그리고 집에서는 또 가장으로서 현실적인 문제를 다 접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주택 문제, 보육 문제, 복지 문제, 모든 문제가 저하고 둘러싼 현실 문제거든요. 이 제가 겪고 있는 현실 문제를 정치와 접목시키는 게 제 정치의 목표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현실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정치를 더 결합시켜서 정치로서 풀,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모색해 보도록 그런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에, 유권자 여러분들과 선거 때 한 약속 다 기억하시죠?
그럼요. 네.
그거 매일 그걸 또 약속한 걸 다 봐야 됩니다.
다 지켜야죠.
아침에 일어나셔서.
네, 네.
모쪼록 말뿐인 헛구호가 아니라 작은 공약 하나까지도 다 지키는 그런 초선 의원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계속 뉴스에 많이 나오실 거예요.
어, 네, 네.
근데 개인적으로 하나, 아니야. 개인적이 아니라 울산시 홍보대사로서 부탁드립니다.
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네.
제발 싸우지 마십시오.
그럼요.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제발 싸우지. 잘했던 못했던 싸우지 말고 선배들 싸우려고 그럴 때 말리시고 그 말리는 맨 앞에 우리 또 의원님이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명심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당선인에게 축하의 박수와 함께 열심히 두 발로 뛰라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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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